오른쪽으로 돌아보라고.
구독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
오른쪽. 오른쪽으로.
자, 오늘 숭어 훌치기 낚시하는 데를 한번
세 시 방향 봐봐. 세 시 방향, 세 시 방향. 또 돌아봐. 그 앞에 바로 앞에. 십 미터 앞에. 시설 하잖아.
아, 야, 그 저기 안 보이지?
<laughs> 자, 숭어가 오늘은 조금 지나가긴 하는가 봅니다. 자, 캐스팅 했고요. 예, 한 분은 숭어를 쫓아서 가고 있습니다. 자, 놓친 것 같습니다.
어, 근데 남이 왜 그동이야, 우리?
자, 저쪽으로 지나간 것 같은데요.
아, 남이 왜 그동이야?
자, 포착한 것 같습니다. 숭어를 포착한 것 같습니다. 자, 캐스팅 했고요. 네. 아, 놓친 것 같습니다. 다시 옆으로 이동하고 있고요. 자, 빨리는 안 도망가는 것 같습니다. 예, 지나간 것 같습니다. 자, 캐스팅 했는데요. 크다고 합니다. 아, 지나간 것 같습니다.
올라갔어, 일로. 빨리 가봐.
올라갔어요?
어?
형님 올라갔어?
아니야, 지금 여기, 여기서 없어졌어, 지금.
자, 사라졌답니다. <laughs> 자, 낚시는 숭어 훌치기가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.
거기 있어, 거기 있어, 거기 있어. 아이!
아, 그런 것도 같고요. 걸었나요? 아, 예, 그런 것 같습니다.
아, 예, 걸었습니다. 아, 큰 놈으로 걸었습니다. 와. <laughs> 아, 제대로 걸린 것 같습니다. 아유, 뚝 떨어졌습니다. <laughs> 자, 여기 이대로 있고요. 또 고기가 지나갈 때 낚시를 해야 되니까 그냥 여기 떨고 놓고요.
여기는 거리가 그래서 멀리 던져야 돼.
자, 자, 저쪽에 또 캐스팅 했습니다. 자, 지나간답니다.
아, 짜라, 짜라. 에이.
잘 답니다. 큰 고기가 나타날 때까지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긴 큰 놈이 잡혔습니다. 자, 캐스팅 지나간 것 같습니다. 자, 망을 들어 올리시니까 얼마나 잡으셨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, 와, 엄청 큽니다. 자, 비켜드리고요. 제가
이런 거요, 왼발로.
아, 엄청 큽니다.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큰 놈으로 세 마리를 잡아 놓으셨는데 또 한 마리가 저기 있고요. 네 마리를 잡으셨네요. 사이즈가 엄청 큽니다. 자, 여기 지나갔다고 합니다.
아, 엄청 많이 왔어.
자, 엄청나게 갖다 놨는데 에, 안 걸렸습니다. 엄청 큰 놈들이 많이 지나간다, 에, 간다고 합니다. 마, 방망이라고 그랬는데요. 방망이는 크다는 뜻입니다. <laughs>
야, 저거, 저거.
자, 한 분은 저쪽으로 고기 쫓아가고 있고요. 밑에서도 쫓아가고 있습니다.
자, 캐스팅 했습니다. 자, 숭어 훌치기가 위험하긴 합니다. 근데 가장 스릴이 있습니다. 돌아버렸답니다. 돌아, 고기가 돌아버리면 사람, 고기도 돌아버리고 사람도 돌아버립니다. <laughs> 환장합니다. <laughs>
다시 뜰지도 몰라. 돌고서 다시 깔았어.
다음을 포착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아, 아깝다.
엄청나게 많이 지나갔답니다.
아깝다, 아까워.
자, 그런 것 같습니다. 자, 어설프게 어떻게 걸린 것 같은데 걸었습니다. 자, 히트. 자, 올라왔습니다. 아, 예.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요. 그래도 자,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자, 방생을 해 주시네요. 일반, 예, 찌낚시로는 <laughs> 엄청 큰 건데 훌치기 낚시는 작습니다. <laughs> 작은 놈들은 살려주십니다. 자, 엄마 아빠 데리고 오라고. 꽤 큰 놈인데 그래도 살려줬습니다. 자, 걸었는데
앞에, 앞에 거. 한두 개, 한두 개. 어우. 대수가, 대수, 대수.
걸었는데 작은 게 걸렸습니다. 아, 알아서 빠졌네요. 작아서.
이거 가는 거.
자, 캐스팅 했는데요. 이번에
돌았어, 돌았어.
아, 돌았다고 하네요.
이쪽 돌았다니까.
쫄았어, 뭉개야.
자, 물속으로 들어간 것 같습니다. 시, 시야에서 사라졌나 봅니다. 자, 히트 걸었습니다. 자, 아, 예, 사이즈가 방생 사이즈네요. <laughs> 방생 사이즈 방생했고요. 자, 저쪽에 또 캐스팅 했는데
어? 뭐야, 나 돌았어, 아가.
어?
돌았다고 하네요.
형!
다시 돌아간다.
따라, 아유.
잘다고 합니다.
따라, 따라, 아유, 따라, 아유.
자, 오전 내내 큰 놈이 지나갔다는데 지금 시간대는 작은 놈들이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. 자, 모처럼 만에 또 왔습니다. 걸었는데, 자, 요 한 마리 거는 거 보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, 사이즈 좋은 것 같습니다. 아, 물속 깊이 있는데 사이즈 좋습니다. 자, 올라오고 있습니다. 자, 예. 그렇게 올려보니까 그렇게 크진 않은데 그래도 괜찮습니다, 사이즈가.
않은데요?
예. 자, 괜찮습니다, 그래도. 자, 저쪽에도 가고 있나요?
빨리 한 발 들어가서 사진 찍혀라.
자, 이제 지나가니까 방송을 마치려고 그랬는데요. 조금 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파, 에, 바람이 불어서 물결이라서 숭어가 잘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에, 이제 숭어가 서서히 나타나기 시작했으니까 앞으로 이제 많이 나오리라고 예상되고요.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놈 한, 한 놈 보여드리고요. 그리고 저 기차바위 쪽에는 에, 낚시하시는 분들이 오후가 되면서 조금 늘어났습니다. 아, 소식을 알려드리고요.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